상해는 맛도 안 봐요. 맛도 안 보고 그냥 크기 크면은 그냥 다 사가는 거라서. 그리고 워낙 가격 후려치기를 잘하기 때문에 어릴 때 그런 모습에 굉장히 분노를 많이 해서 직거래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사천이백 평에서 나오는 연 매출이 얼마 정도인가요?
작년 기준으로는 한 이억 조금 넘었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합니다.
저는 제주도 서쪽에서 감귤류 재배하고 있는 젊은 농부 문성호라고 합니다.
농장 전체 면적 얼마죠?
전체 면적은 한 사천이백 평 정도 시설하고 있고요. 한라봉이 한 천육백 평, 카라향이 천사백 평, 그리고 유라조생이 팔백 평, 윈터프린스가 사백 평 정도 재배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되게 젊어 보이시는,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한국 나이로는 서른네 살입니다.
농사 언제부터 하셨?
원래 만 십일 년이 됐고요. 스물세 살부터 농사를 지었습니다.
부모님이 농사를 하셨어요?
부모님이 농사를 계속 하셨는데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원래 계획했던 진로가 있었는데 아버지가 갑자기 암투병을 하시게 돼서 농장 일할 사람이 <laughs> 급하게 없다 보니까 한국농수산대학교로 진로를 바꿔서 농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농사를 진로로 결정하고 난 뒤에는 한국농수산대학교는 뭐 필연적으로 가게 된 거예요?
아버지는 극구 반대하셨지만 그때 십삼 년 전만 해도 농업이 약간 촌에 별 볼 일 없어서 농사 짓는구나 라는 그런 이미지가 강했던 시기여가지고 그래서 아버지는 극구 반대하셨죠.
아버님은 지금은 완쾌하셨어요?
일은 아예 못하시고 거동도 불편하시고.
그래서 아들이 잘 이어받아가지고 십일 년째 농사를 짓고 있으니까 뿌듯하시겠습니다.
예, 아버지 되게 만족하시더라고요.
세 살인데 벌써 십일 년 차니까 중견 농업인이네.
아직 갈 길이 멀고, 처음에 농업을 딱 시작할 때 보통 아버지나 통해서 배워서 시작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상황이 안 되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웠어요. 뭐 엽면시비 이런 것도 아예 몰랐고 이십 대 초반에 비료도 모르고 막 그런 걸 정확하게 파악하는데 한 십 년 정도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좀 이제야 제 나름의 데이터를 만들어서 농사를 짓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라봉 수확 시기는 어떤 걸 보고 결정을 합니까?
일단은 만감류 같은 경우는 당도는 다 십삼 브릭스 이상 다 나와요. 근데 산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신맛. 왜냐면은 아무리 당도가 높아도 신맛이 있으면은 그 당도를 느낄 수가 없어요. 어, 한라봉 수확 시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먼저 수확을 해서 당산을 이렇게 잰 다음에 이렇게 수확 시기를 결정을 합니다. 크기는 설 전에는 삼백 그램 이상 대과 위주로 많이 나가고, 그 다음 설이 지나고 난 다음에는 가정에서 손쉽게 드실 수 있는 중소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일월 십삼일인데 지금 막 수확 시작했죠?
네네네.
언제까지 수확이 됩니까?
이제 내일 정도면은 이제 설 명절에 나갈 대과 물량들은 다 나갈 것 같고, 이월 달이 되면은 중소과 위주로 수확을 할 것 같습니다.
소비자들은 언제까지 살 수 있어요?
한 이월 말이나 삼월 초 정도면은 그때쯤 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판로는 어떻게 됩니까?
원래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는 직거래를 하고, 그리고 삼십 퍼센트는 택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네. 직거래는 원래 부모님 때부터 직거래 많이 하셨나요?
아니요, 직거래는 시작한 지는 한 삼 년.
지금 하고 계신 게 뭐예요?
수확을 해놓은 거를 일 차 선별을 좀 하고 택배 나가기 전에 준비를 합니다.
이게 다 전국으로 가는 겁니까?
전국으로 갈 겁니다.
부터 해온 한라봉의 애착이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아, 한라봉은 한라봉만의 매력이 있거든요. 놔둘수록 깊어지고 저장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그 저장 기간 동안 굉장히 점점 달아져요. 진한 맛의 매력이 있고, 한라봉 이렇게 한라산처럼 이렇게 나와서 한라봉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봉을 만들기 위해서는 주야간 온도 편차가 높아야 되는데, 그러면 그 말은 낮 온도는 높아도 되고 밤, 밤 온도는 낮아도 된다. 온도가 그렇게 관리가 어렵지 않다. 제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공판장이나 이렇게 상인한테 일괄 넘기는 게 아니라 직거래를 위주로 하시니까 품질에 신경 쓸 수밖에 없겠네요.
아, 예. 아버지 때는 상인한테 거의 백 퍼센트 팔았는데, 상인은 맛도 안 봐요. 맛도 안 보고 그냥 크기 크면은 그냥 다 사가는 거라서, 그리고 워낙 가격 후려치기를 잘하기 때문에 어릴 때 그런 모습에 굉장히 분노를 많이 해서 직거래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키로 단가 뭐 백 원, 이백 원 차이가 한 해를 남의 정해주는 것처럼 팔, 팔기 때문에 농사가 안정이 되면은 그런 부분을 가장 극복하고 싶었습니다.
작년에 한번 드셔보셨던 분들은 재구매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경기도 어려운데 이렇게 사 주시는 게 굉장히 고맙더라고요. 윈터프린스도 굉장히 고가의 만감류인데 예약 주문에 거의 팔십 퍼센트 물량이 다 나갔어요. 직거래 장점이라고 하는 게 저는 과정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일단은 수확을 해서 그냥 담아서 그냥 바로 보내요. 그렇게 해야 신선하게 느끼고 수확했을 때 그 고유의 맛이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선별기를 이렇게 돌리고 이런 과정들이 있으면은 미세하게 맛이 변하더라고요. 제가 뭐 서울 가서 귤을 한번 사 먹으면은 그냥 맥맛처럼 느껴지거든요.
한라봉을 아, 네. 고객분들이 몇 킬로 단위로 구매할 수 있나요?
가정용 같은 경우는 일반 벌크 포장으로 들어가서 뭐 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단위로 팔고 있습니다.
간혹 신 걸 잘 못 드시는 분들이 어, 한라봉에서 신맛이 나요 이러면 네. 어떻게 하나요?
아, 우리 한라봉은 그렇게 신맛이 별로 없는데 간혹 가다가 신 거를 잘 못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따뜻한 곳에 보관을 좀 하시면은 신맛이 금방 빠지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근데 후숙 과일은 뭐 소비자 입맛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또 먹어봤을 때 신 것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로 드시고, 신맛이 좀 느껴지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두셨다가 드시는데, 대부분 일월에 수확을 한라봉들을 대부분 많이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신맛이 거의 없을 거예요. 저는 항상 이월에 수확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라봉 껍질 쉽게 벗기는 방법이 있어요.
아, 한라봉 껍질은 뭐 이렇게 해서 육십 퍼센트 항상 이렇게 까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까는데, 귤은 그렇게 까는 게 아니라 항상 엉덩이를 이렇게 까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까면 쉽습니다.
아,
그죠?
와, 과즙도 많고 알맹이 살아있네요.
네.
한라봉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 어떤 대표님만의 노하우나 재배 방법이 있습니까?
아, 유기물을 많이 투입을 하고, 다른 농가들은 대부분 밀식 재배들이 많은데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재식 간격이 한 오, 육 미터 정도, 그래서 햇빛 투광률이 좋아서 당도가 굉장히 좋고, 그리고 초생 재배를 하면은 뿌리에서 수분 흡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좋기 때문에 산도도 잘 빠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당산 비율이 굉장히 적절해서 많은 고객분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사드시는 분들은 매년 계속 연락 오시고,
그 한라봉 농사를 지으시면서 성취감을 느꼈던 부분이 있으세요?
내가 이 방법을 통해서 나만의 농사를 지어서 어 이게 점점 맞아가고 있구나라고 느끼는 때가 있어요. 과수가 더 좋아졌어, 크기가 더 좋아졌어, 당도도 더 좋아졌어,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주는 쾌감, 그리고 수확을 딱 해놓고 전정까지 다 해놓고 첫 비료를 주는 그 쾌감이 있거든요. 한 해를 시작하는 그런 스타트하는 쾌감이 있어서.
만감류를 제주도에서도 하지만 요즘 온난화 때문에 저 내륙에서도 조금씩 하더라고요.
아, 예.
이제 막 만감류 농사를 시작하는 분들한테 혹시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습니까?
어, 작년 같은 경우는 충남 부여에서 어떻게 알고 오셨는지 저희 농장까지 오셔가지고 네. 하나하나씩 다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노트에 다 적어드렸어요.
네. 남해안 일부 지역이 아니라 내륙에서도 가능합니다.
아, 예, 예. 충남에서도 많이 하시고, 친한 형님은 전남 나주에서, 저희 대학 후배 같은 경우는 전라북도 완주에서 시설을 지어서 한라봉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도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수요가 많고 공급이 적어서 판로에는 큰 문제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네, 왜냐면은 체험만 해도 많이 오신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육지부에서는 그렇게 판로에 있어서는 큰 문제가 없는 것 같고, 다만 제일 큰 문제인 게 토양 관리라든지 병해충 방제라든지 이런 데이터들이 육지는 굉장히 적기 때문에 토양이 다 논토양이에요. 논토양은 우리 감귤이 살기가 굉장히 힘든 토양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극복할 수 있는 것들이 가장 우리 육지부 과수농가들이 고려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대표님, 사천이백 평에서 나오는 연 매출이 얼마 정도인가요?
매출 같은 경우는 들쭉날쭉하고 있는 상황인데, 작년 기준으로는 한 이억 조금 넘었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품종을 갱신을 했기 때문에 더 아래로 내려갈 것 같습니다.
감귤류는 순소득이 좀 높은 편인가요?
처음에 초기 시설 비용이 높을 뿐이지 인건비라든지 이런 게 많이 들어가는, 뭐 사과처럼 꽃을 따주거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다른 품종보다는 덜 들어가는 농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라봉에는 그 병충해가 어떤 게 발생하나요?
한라봉 같은 경우는 그 총채 피해가 다른 만감류보다 덜 해요. 만감류는 제일 심한 게 응애 방제라든지 여름철에 병해충 발생 빈도가 높아서 그때 관리를 꾸준히 잘 해줘야 되고, 그리고 초기에 응애 방제를 해줘야 가을철에도 응애가 생기지 않습니다.
어, 대표님 농장에 어떤 인증이 있습니까?
지에이피 있습니다. 한 팔 년째 이상 네. 받고 있고요. 계속 수시로 검사를 하고 수확하기 전에 인증센터에서 수거를 한 다음에 농약이라든지 토양 중금속 같은 거를 검사를 해서 허가가 떨어지면 판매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탐나는 농장 찾아주실 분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아, 네. 일 년 동안 열심히 피땀 흘려서 농산물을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매년 구입을 해주시는 우리 고객분들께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저의 철학은 제가 먹지 못하는 거는 팔지 않습니다. 항상 먹어보고 팔기 때문에 믿어서 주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탐나는 농장 영상을 보시고 응원의 댓글이 있으면은 우리 피디님께서 아, 다섯 분을 추첨을 하셔가지고 제가 한라봉 삼 킬로그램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한라봉이 가는 겁니까?
이렇게 중가 집에서 먹기 좋은 사이즈로 꼼꼼하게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